물 넣고,
계란
이거,
그거 넣고
그거 넣고,
물티슈 와이 넣고
금방 넣고.
그 중간에 각, 각을 창조한 다음에 해병대가
이거 또 해병대 나오나 또 여기가.
그 봐, 딱 요렇게 딱 맞잖아, 딱 봐라.
거기가 뭐, 그거 참네.
아니, 해병대 나온 사람이. 아니,
지금 많이 잡다. 지금 해병대 나온 지가 언젠데, 지금 해병대 이야기하고 있구만. 해병대 그 정신 가지고 있으면 당신 고생한다. 이제 버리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간에 뭐, 짬짜는
다, 각을 창조하려고 하면 집에서 얼마나 괴로운데.
아니, 아닌데 뭐 하는 게 아니고 자기도 해야지. 어떤데?
뭐가?
구운 계란 하는 거는.
받아주는 거?
응.
그래도 뭐 건빵 해도 되고 구운 계란 해도 삶은 거는 내가 봤을 때 안 맞고.
그래, 구운 계란 하는 그거 옥토로 빌려서.
응. 안녕하세요. 잘 계시죠? 예, 예. 강원은 왔다가 갑니다. 밭에 나온 사람이 많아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관심 하나 드시라고. 고구마 심어요?
예.
음, 땅이 비가 오고 해가 딱 좋네, 오늘 하- 작업하기는.
나 저 수박만 있는데,
예,
네.
몇 년 놀리는데 농사지로 들어갔고.
예.
네.
<laughs>
아, 원래는 여기 안 계셨어요?
성산사람.
아, 그럼 수당마을로 이사 들어오셨어요?
아,
예, 예.
아, 원래는 요 땅이 있었고.
이게 못 팠어.
예.
음,
우리 아저씨는 이거 온지 오래됐고, 한 십사 년 됐고.
예.
예.
아, 아, 그럼 사모님만 늦게 들어오셨어요?
예.
아.
음, 그래도 중요한 결심을 하셨네요.
작년에. <laughs> 이제 나가봐야지.
남자들은 시골 들어오고 싶어 하는데 부인들이 안 들어와 가지고 혼자 들어오는 경우도 많은데.
아저씨 미리 들어왔잖아.
아,
귀농해서.
아니, 이것저것 많이 심어놓으셨네요.
있고, 여기는
아직까지 이 과실수가 좀 안 커서.
작년에 심었어.
음,
어.
아, 원래는 못하겠다.
삼 년 놀리다가, 여기 요, 요 집에서 사면 되는데, 한해끼는 살락하더라고, 이
예. 예.
예,
모친이.
예.
파세요, 파세요. 이렇게 했는데, 요거 딱 사면 내가 반듯하잖아.
예, 예, 예.
예, 그렇죠.
요 신동자라고. 그래, 작년에 이 아들한테 사라 하니까 돈이 없어 못 샀다. 그런 게 하는 집 평생 우리 거라. 이 사람 아니면 살 사람이 없거든. 그
음,
그렇지.
멀어도 잘못하고 왔어.
그러니까.
아이고, 나 안 받아도 되는데.
아니, 물하고 건빵하고 있으니까 쓰시는.
아유, 그냥 물하고 물 많이
<laughs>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예. 아주 제가 <laughs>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 독강, 독강 묻으시는구나. 옛날에 밭 하던데 밭인데 안, 하는, 안 하는 모이죠, 밭을. 아, 아.
간식 하나 드리고 갈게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간식 하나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뭘 또 주신다고. <laughs> 아이고.
집 이부근인가 봐요.
예, 요, 요, 안에 요거요.
아,
초기에는 이제 그 할머니 돌아가시고는 아들 안 들어오죠?
어디에?
우리 할머니 그,
요요.
그 할머니 지동, 그, 아,
지동교회 다니.
예, 예,
그가
예.
예.
아들이 들랑거림이 밭은 농사 지니더라고.
아, 아, 들랑거려요?
아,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아드님이, 구미 사는
예.
예.
아드님이 들랑거리면서 그 집 이래 밭에
아,
아,
뭐 해- 갈아먹고 이래 하더라고.
아, 그렇구나. 난.
그러면,
아이, 아유, 그래도 그 할, 아, 아줌마 모셔줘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laughs>
<laughs> 그 바로 이어지고 그렇거든.
아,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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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그렇구나.
아이고, 고맙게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난 밭에 온다는 줄 알고.
아, <laughs>
아,
비닐을 씌다가 비가 맞아가지고 혹시 오늘 저탄 할수 있을란가 싶어서 나와봤어요.
예, 예. 어, 아주머니 어디 명예 계십니까?
예?
명예? 서당마?
아니요, 저쪽에 있어요.
어디?
신동.
신동?
예.
오, 저거 타고 오시는구나.
아, 신동 집까지 오시는구나.
예, 여기다 밭을 사놔가지고 내가 늙은 게 일도 못 하겠어요.
예. 아, 그래. 우리 여기 있으면 내가 얼굴이 있는데.
예.
아,
밭을 굉장히 깔, 깨끗하게 깔끔하게 해놓으셨어요.
예.
음, 자주 보면 될 겁니다. 우리 이제 여름 되면 자주 이렇게 밭으로 나오고 하니까.
예.
<laughs>
여름 되면 이제 맨날 여기 살아요.
예, 우리도 이제 겨울에는 안 나오고 이제 봄, 여름, 가을에 나, 밭에서 일하면 나와서 뭐 이렇게 하고
아,
예.
얼굴 보고 그렇게 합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
예.
네, 안녕히
예, 고맙습니다.
예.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동교회.
여기 계십니까? 구암에?
아니, 청량으로 왔어, 청량.
아, 청량하러 왔어요?
일할 수 있는
못 보신 분이라서.
구미.
구미 계세요? 아, 그러시구나.
우리가 젊으신 분이.
<laughs> 그래. 우리가 늘 다녀서 이름은 몰라도 얼굴은 보면 좀 아는데. <laughs> 그러면 집은 구미 계시고 여는 일하러 한 번씩 들어오시고 그러시겠네요.
또 제법 넓은 것 같은데.
밭에 나오면 뭐 우리도 한 번씩 볼 수 있을 텐데. <laughs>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수고하세요.
날씨 나오고.
젊은 제자들 다시 부르시사
춘자장군은 어디서 나온 거지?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장함이 몇입니까?
너희들은 가라 저 캠퍼스.
고구마 굽는 냄새가 나네. 예? 어디 맛있는 고구마 굽습니까? 맛있는 고구마 냄새.
어디 손 씻다고요?
지동교회.
지동교회요. 요,
이동해요?
예.
네네.
아, 여 밑에요.
예.
예, 예. 요, 요 선생님도 저 같이 계시.
아까
안 됐어요. 한 개만 하면 돼요.
두 개 하나씩 사십시오.
일 인분이에요, 이게. 지동교회에서 왔어요.
아,
이쪽으로는 한 번도 안 돌아봐서 계시길래 어르신 계시길래 한번 돌아봤어요.
어, 예.
아, 예, 예.
예.
여기 계십니까? 집이 여기, 여기?
아니요, 근데요.
그럼, 구미서?
우리 고향이 여기예요.
음.
아, 그럼 요 농사지로 들어오시는구나. 주중에는 구미 계시고, 주말에는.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예.